여름철 불청객 러브버그 퇴치에 소방 살수차가 동원됐습니다. 물에 젖으면 떨어져 죽는 특성을 활용한 친환경 방제법이라고 합니다. 김진두 기자입니다.
소방 살수차 한 대가 숲속 나무를 향해 힘찬 물줄기를 쏘아 올립니다. 나뭇잎에 붙어 쉬던 러브버그 성충은 물에 젖자 금세 땅으로 떨어지고 물이 마르면 죽게 됩니다. 소방 살수차를 쓰면 훨씬 많은 양의 물을 넓은 지역에 뿌릴 수 있어 방제 효과가 큽니다. 2022년부터 대량 발생해 시민들에게 불편을 주던 러브버그는 이로운 벌레, 익충으로 분류됩니다. 따라서 무분별한 살충제 사용은 생태계 교란을 일으킬 우려가 있어 방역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서울시는 물에 약한 러브버그의 특성을 활용해 민원 다발 지역을 중심으로 소방서와 연계한 살수 방역을 처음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등산로 인근에 러브버그가 우화하기 좋은 장소를 중심으로 저희가 살수 방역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러브버그가 서식하고 있는 곳, 그리고 시민들께 불편을 끼칠 수 있는 곳에 살수 방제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러브버그 민원은 보통 6월에 집중되고 7월 초부터 감소하는 양상을 보이는데 전문가들은 이번 주가 지나면 개체수가 확연히 줄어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서울 시내와 주변에 새로운 출몰지가 생긴 것으로 확인돼 경계를 늦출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2022년도에 은평구에서 대발생하기 시작했거든요. 그 뒤로는 이제 그 녹지축을 따라서 좀 얘네들이 서식처로 확장하는 것처럼 보여지고 있고요.
서울시는 친환경적이고 비화학적인 방법으로 생활 불쾌곤충의 개체수를 조절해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고 사람과 곤충이 공존할 수 있는 생활 환경을 조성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YTN 김진두입니다.